안녕하세요. <laughs> 윤수미입니다. <laughs> 네, 저는 34살이고 7살, 4살 두 딸 아이의 엄마입니다. 첫째 아이가 돌 무렵에 이제 그때 저도 자궁의 염증으로 그리고 이제 아이도 모세기관지염으로 고생고생하고 있던 터에 결혼 2년 차에 이제는 직장을 갑작스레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때 앞에서 이제는 아이들 면역력 강의를 해준 김유아 리더님을 만나 새로운 암웨이 정보를 듣고 우리 가족 건강에도 그리고 길게 보아서는 우리 가정 경제에도 유익할 것 같아서 1, 2년을 이런 자리 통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 또한 이제는 병원이나 대학교나 대학원이나 이제 강의 출강을 하면서 이제 생활비를 보탰지만 매달 그 쓸 수 있는 생활비 몇십만 원에 그 맞춰서 지출을 한다라는 게, 산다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갑갑한지 그때 이제는 한 1, 2년 동안에 암웨이 제품이 이제 생활화가 되고 그것이 이제는 내 것, 체화가 되던 그때 나 또한 이 내용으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두렵지만 할 수 있겠다. 해봐야겠다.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3년 현재 200~300만 원의 수입이 보너스가 이제는 매달 들어오며 어느 달에는 더더더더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이번 연말 보너스 기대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본래는 남편과 계획했던 것은 차를 계획을 했는데 지금 이번 회계연도, 이번 해에 조금 뭐 사건 사고가 있으면서 어떻게 또 이 돈을 다시 쓸 수 있다라는 것도 감사하지만 어떻게 써야 할지 지금 더 아직까지도 고민하고 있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사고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이 암웨이 수입이 저희한테는, 저희 가정에는 온전한 수입원입니다. 남편 또한 같은 공부, 같은 일을 하며 만났는데 이제 스포츠학을 전공해서 남편은 선수 트레이너로 보람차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축구를 하다가 아킬레스건이 파열이 되면서 일을 중단하게 됐고 현재는 그 휴직이 8개월 차에 들어섰는데도 완치가 되지 못해서 이제 곧 성형외과 수술도 세 번째, <laughs> 정형외과 수술도 세 번째 이상으로 이제는 그걸 앞두고 있습니다. 코로나와 더불어서 우리 가정이 이런 과정의 시간을 보내면서 배운 건 첫 번째, 건강은 그동안의 습관으로도 약해질 수 있지만 정말 사고로도 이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네, 그때 그 전에 대비 예비하지 해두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 생활의 버거운 굴레에 들어온다라는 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좀 공유해 주시겠어요? <laughs> 예쁘죠? <laughs> 다시 이런 사진을 찍기를 <laughs> 열심히 지금 이번 9월 프로모션 주문하셨나요? 저희 남편과 저와 다이어트 프로모션 이제 시작합니다. <laughs> 다음 사진 다음에 <laughs> 공유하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요즘 암웨이 창업자 보이실까요? 네네네. 암웨이 창업자 리치 디보스 회장님의 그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 제4장을 새겨 읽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꼼꼼하게 읽어드릴게요. <laughs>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돈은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인가? 생활신조 네 번째, 우리가 가진 자금의 수지를 맞추는 것, 즉 빚을 갚고 다른 사람들과 자금을 공유하도록 하고 자금 유용의 한계를 정해서 그에 맞게 충실한 생활을 하는 것 등이 자유로운 생활의 시작이라는 것을 신조로 한다. 그러므로 갚을 것은 갚고 자금상의 우선순위를 정해 두어야 한다. 이제는 저희 또한 지난 3년의 시간으로 이제는 현재 일상생활을 할 수는 있지만 저희가 가정을 시작하면 부끄럽지만 뭐 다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가정을 시작하면 이제 제일 크게 집에 급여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또한 그런 뭐 현재 살고 있는 임대보증금, 월세, 대출 이자금 등으로 이제 크게 차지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는 더불어서 이제는 이번 연에 이제 사건 사고를 겪으면서 저희 또한 뭐 지금까지만 해도 그냥 병원 의료비가 1,000만 원 이상은 <laughs> 나왔고요. 그리고 어떤 한 사건으로 인해서 그걸 뭐 소송 관련하느라고 그 또한도 뭐 1,000만 원이라는 목돈이 저희한테는 들어가게 됐고, 이제는 그런 거를 대비해두지 예비해두지 못했던 것들을 다시 이제 돌아보면서 5년 목표는 일단 첫 번째 빚은 갚고 보자.
<laughs> 그리고 두 번째, 블랙 엔터프라이즈의 편집자들은 적어도 3달치 쓸 비용은 비상용으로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했는데요. 제가 겪어보니까 한 1년은 <laughs> 준비, 최소 1년은 해두셔야 된다. 그러면서 비상금 5천만 원은 좀 있어야 이제 가까운 분들이 경조사를 입었을 때, 그리고 이제 저희 가정에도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났을 때 그렇게 쓸 수 있다라는 가용돈이, 그게 또 저희한테 든든함이 이번 시간을 보내면서 저는 느껴서 이 5년 목표 안에 이거는 확보한다. <laughs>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5년 플랜으로 이제는 이번 9월부터 스타트해서 이번 회계년도 사파이어 에메랄드를 목표해서 이 성취를 하게 되면 그 성취 보너스가 640만 원, 1280만 원 플러스 이게 <laughs> 플러스로 들어오면서, 그리고 연말 보너스로 이제는 그룹 성장으로 인한 거, 그러니까 제 퍼스널 그룹 성장으로 인한 거, 그리고 이제는 사파이어 에메랄드를 도전하면서 같이 하실 분들 찾고도 있고요. <laughs> 지금 애용하는 분들과 다시 조금 더 키워서 그 라인을 또 성장시켜서 그 성장 보너스까지, 그리고 지금 이 모두한 것들은 일시불로 주어지면서 매달 매달 또 제가 쓸 수 있게 매달 매달 뛴 만큼 노력한 만큼 보상해주는 이 후원 수당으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저는 최소로 4,422만 원, 이제는 후원 수당 따라서 아마 이제는 이 미팅을 공유해 주신 분들께 아마 좀 더 자세하게 들으면 후원 수당은 더더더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뭐 그러면 뭐 연말 보너스도 더더더 커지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번 회계년도 이렇게 목표를 하고 다음 회계년도 이어서 다이아몬드를 목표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Founders 에메랄드, 그리고 그 다음에 Founders 다이아몬드. 그러면 저는 5년 안에 수석 다이아몬드를 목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5년 동안 목표하는 일단 최소 아파트 지금 저희 분양가가 6억 원 얘기를 나와가지고요. 그 6억 원과 더불어서 그 비상금 5천만 원 조금 안심을 할 수 있는 <laughs> 그리고 이후의 시간이 지나면 정말 뭐 설사 부족하더라도 거기에서 정말 더 플러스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잡고 정말 이렇게 플래닝 한 거 조금 더 구체적인 액션 플래닝 좀 더 짜고, 그리고 그것들을 실행하고, 그리고 이 스폰서 upline과 함께 다시 피드백을 받으면서 정말 저 또한 일단 경제적인 자립은 첫 번째고, 두 번째 이제는 정말 원하는 방향으로 시간과 돈을 쓸 수 있는 프리어스에 저 또한 도전을 하고요. 우리 같이 프리어스가 돼서 이 미팅 많이 많이 <laughs> 공유하고 또 이렇게 그 코로나도 이제는 잠잠해지면서 정말 대면할 수 있는 시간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언니가 해줄라나? 아니, 제가 할까 봐요. <laughs> 제가 목표하고 있는 원하는 방향으로 시간과 돈을 <laughs> 쓰시고 계시는 우리 탑 리더님 신소영 사장님을 소개합니다. <laughs>